안녕하십니까, 직투장투 구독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제가 왜 종근당 홀딩스를 구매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저는 2020년 11월 2일날 10월 월급으로 평단가 96,560원에 종근당 홀딩스를 100만원치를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종근당 홀딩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기에 앞서 제가 어떻게 종근당 홀딩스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왜 구매를 결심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10월 월급으로 어떤 종목을 구매를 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관련된 종목들이 실적이 되게 괜찮게 나오고 주가도 많이 오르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관심 종목으로 콜마 B&H를 보시면 최근 들어 경영실적이 엄청나게 높아졌고 주가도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콜마 B&H가 좀 조정을 받거나 이러면 좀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저저번 주 일요일 날에 우연히 하나금융TV에서 올린 유튜브에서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향후 동향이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콜마 B&H 같은 경우에는 ODM 업체이고 한국에서 브랜드를 가지고 하는 업체가 종근당 건강 그리고 뉴트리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종근당 건강 같은 경우에는 비상장 회사이고 그래서 그 모회사인 종근당 홀딩스에 대해서 이제 제가 찾아보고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왜 매수를 하게 되었는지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근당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5,100억으로 코스피에 상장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PER은 9.9배 정도 되는데 추정 PER은 한 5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PBR은 1배이고 배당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1.2% 정도 됩니다. 지금 왼쪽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그 10년짜리 이제 차트인데 그 2012년 내에 최저점 한 10,000원을 찍고 지금은 10만원, 한 10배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종근당 홀딩스의 주인은 누구냐 보면 이장한님 하고 관련된 특수관계인이 45.98%의 지분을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근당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주회사이기 때문에 밑에 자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종근당 지분율이 24%, 종근당 바이오 37%. 보시면 종근당 건강이 있는데 이제 종근당 건강 같은 경우에는 지분율이 51%로 연결 대상에 속하게 됩니다. 뭐 짧게 연결 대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 지분율 50%가 넘게 되면 종근당 건강의 뭐 매출이 100억이다. 그러면 종근당 홀딩스에도 매출이 100억이 잡히게 됩니다. 매출 실적을 이제 보시겠습니다. 일단 지주회사답게 그 배당 수익이 있고 배당하고 아마 로열티 수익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2018년도, 19년도에 한 200억씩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지금 종근당 건강 같은 경우에는 사업 부분이 건강기능식품이고 대표적인 품목으로는 여기 나와 있지 않는데 라토핏이 있습니다. 유산균 라토핏이 요즘 엄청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는 매출액이 1,800억 원, 2019년도에는 3,530억 원, 2020년도에는 아직 반기인데 2,300억 원의 매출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재무제표를 한번 보시면 지금 매출액이 이제 매년 한 1,000억씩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도 거의 50% 미만으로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배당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재무 정보로만 보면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운 회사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매수 포인트를 보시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종근당 건강 때문에 이 종근당 홀딩스를 구매하게 되었는데, 지금 유산균 라토핏이 1초에 1개 정도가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종근당 건강이 비상장 회사로 되어 있는데 향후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 종근당 홀딩스의 가치 또한 재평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살 때만 해도 주가가 계속해서 이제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경영 실적은 계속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반대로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서 되게 이제 매력적인 주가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서 지금 연기금이 2020년 6월 달에 이제 종근당 홀딩스를 10%로 신규 보유를 하게 되었고, 그 뒤로도 계속해서 조금씩 종근당 홀딩스를 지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연금 특성상 뭐 단기간에 사고 팔았다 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이제 보유를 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국민연금 또한 종근당 홀딩스의 장기적인 성장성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지 않나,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지 않나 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럼 리스크는 뭐냐 보면 이 대주주 리스크가 있는데, 뉴스에서 보시면 많이 보셨을 겁니다. 갑질, 음주운전, 불법 촬영 등이 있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이 대주주 경영진들이 누구나 우러러 볼 수 있는 경영진으로 좀 바뀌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렇다면 저는 왜 매수를 결심하게 됐냐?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종목을 사게 되면 10년, 20년, 30년 동안 이제 보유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회사가 먼저는 안 망하고 성장을 해야 일단 이 프로젝트가 잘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전 크게 염두에 두고 종목을 이제 구매를 하게 됩니다. 이제 종근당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헬스 바이오 업종으로 성장성이 일단 큰 업종이라고 저는 판단했고, 거기다가 이제 영업이익도 꾸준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10년, 20년 후에도 회사가 이제 크게 성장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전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가감 없이 제가 어떻게 이 종근당 홀딩스에 대해서 알게 됐고 매수를 결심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과정들을 그냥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렇게 깊게 공부를 하고 <laughs> 종목을 이제 선택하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영상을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